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트레이더 조입니다. 지금 혹시 어, 요 코인 집중하시는 분들 계실까요? 제가 그렇다면 오늘 엄청난 선물 하나 드리려고 영상을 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차트를 길게 늘려놓은 데 다 이유가 있겠죠? 뭐죠? 펌핑이 나올 겁니다. 근데 이런 식으로 하루 만에 올렸다가 하루 만에 내리 꽂을 거예요. 제가 여기 세력 정보를 좀 입수를 하게 됐습니다. 보이시죠? 정말 엄청난 상승을 할 거고 엄청난 정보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정보를 나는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조 그냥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. 여러분들에게 이 정보는 제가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나라도 요 지금 어, 손실을 좀 보셨거나 아니면 나는 살려고 좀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행운이에요. 좀 빠르게 보시고 빠르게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이거 브이아이피가 누구죠? 고래입니다. 고래. 얘네는 기, 기초적으로 통정이라는 거래를 통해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요거 아시죠? 지들끼리 한 번에 샀다가 한 번에 떨어뜨리죠. 이게 바로 통정의 증거죠. 그죠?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 번에 해결이 되실 겁니다. 일정이 잡혀 있어요. 아예 그냥. 그 일정대로 자기들끼리 약속을 하고 한날 한시의 시간을 맞춰서 탁 엔터 탁 때리면서 매도, 매수 때려버리는 겁니다. 준비하고 있다가. 여러분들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쫓으실 수가 있을까요? 목표가를 안다고 하더라도 과연 그 목표가에 매도를 하실 수가 있을까요? 못합니다. 못하겠죠? 자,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공유를 드리니까 혹시나라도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저는 최소한 요 매뉴얼대로만 매매를 해도 오십 배 이상의 수익이 날 거라고 봐요. 공유를 드릴 거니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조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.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대가 없이 어떤 것도 바라지 않습니다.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